오늘은 제가 만약에 이십 대 때 이 부분을 알았더라면 하루라도 더 빨리 케어해줬을 항산화 스킨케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평소 제 피부광에 대해 질문 주셨던 부분들이나 하루하루 변해가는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정리해보았으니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알찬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항산화 스킨케어란 뭘까요? 항산화, 말 그대로 산화를 막는다라는 뜻인데요. 우리 피부는 항상 외부 환경에 노출돼 있잖아요. 뭐 자외선이나 우리가 숨 내쉴 때 나오는 산소까지 정말 다양한 외부 요인들로 인해서 활성산소라는 게 발생이 되는데, 이 활성산소가 우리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 원인이라고 해요. 그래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을 피부에 발라주는 것이 중요한데, 보통 이 안티에이징 제품군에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. 포함되어 있는 제품 말고 항산화 성분이 주인 제품을 따로 발라주게 되면 안티에이징을 넘어서서 요즘 이제 봄이니까 뭐 황사나 미세먼지 심하잖아요. 이런 외부 요인들로부터 피부를 방어해주고 활성산소 제거 효과로 동안 피부 관리에 더욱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부분을 알고 나서 저는 기존 사용하던 스킨케어에 이 항산화 제품군을 따로 추가해서 발라주고 있어요. 제가 오늘 바를 항산화 제품은 주미소 수분광채 항산화 세럼인데요. 기능성 세럼이지만 무겁지 않은 watery한 제형으로 끈적이지 않게 발리고 산뜻하게 싹 흡수돼서 겉에만 도는 광이 아니라 피부 속부터 촉촉한 광이 차오르는 느낌이에요. 항산화 지속, 피부 탄력, 피부 방어력에 대한 임상을 완료한 제품이고 미백 케어와 장벽 케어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더욱 마음에 들었어요. 보통 민감성 화장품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병풀 추출물은 녹차를 우리듯 병풀을 우려내는 방식인데 비해 여기에 들어있는 병풀 엑소좀 성분은 특허 공법으로 추출해내서 피부에 좀 더 깊고 빠르게 흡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낮이나 밤이나 모두 기존 사용하던 스킨케어에 추가해서 발라줬는데 어, 요즘 같은 때 미세먼지나 황사가 심해서 꼭 트러블이 올라왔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유지되는 게 느껴지고 또 안색도 맑아지는 게 느껴졌어요. 아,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도 잘 사용했는데 쓰시는 파운데이션 있잖아요. 거기에 세럼을 섞어서 발라주면 예쁘게 수분광이 싹 차올라서 요즘 유행하는 광채 피부 표현 연출하기에 좋더라고요. 항산화가 어, 노화에 중요하다고 들어서 이십 대 때부터 뭐 큐텐 같은 이너 뷰티 챙겨 먹는 거나 생활 습관이나 운동은 신경 써서 꾸준히 관리해줬는데 이 피부에 항산화 성분을 발라야 된다는 건 조금 느끼한 감이 있어서 아쉽지만 요즘 슬로우에이징 care가 대세잖아요. 그래서 이 슬로우에이징 care는 뭘 좋은 걸 따로 special하게 care해준다기보다는 평소에 꾸준히 daily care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바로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길 바라고요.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정리해보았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곧 좋은 정보 또 가지고 올게요. 어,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디엠이나 댓글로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